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LF 소나타 2.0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LF 소나타입니다. 2015년시 2015년 6월 10만 458km 흰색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요, 충실한 기본 사양과 안정성에 있습니다. 가솔린 누 엔진으로서 6단 자동 변속기고 적당한 성능과의 연비 밸런스, 잔고장이 없는 차로서는 알려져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키로수 10만 458km입니다. 오토 차량 조수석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방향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LF 소나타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10만 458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LF 소나타 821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